쓰레기촌에선 애들이 뭐라 그러지?
정상이었는데.
그러니까 일 라운드 우리가 수비였잖아요. 그게 너무 깊게 밀려가지고 솔직히 좀, 음, 그 솔직히 좀 아유 졌다 그러긴 했는데 갑자기 공격에서 상대방이 너무 던지고 막 이러니까
네네. 맞아. 그건 좀 아쉬웠어요. 맞아. <laughs>
애들 조합도 이상했어. 근데 이번 판은 팀이 아,
에휴.
아 진짜 너무했다. 하, 하다 하다 저런 놈들 처음 봤네. 저래놓고 지들은 또 뭐 잘못했는지 모르고 왜 나한테 지랄하지? 이러고 있겠지? 뭐요?
맹구.